어, 어, 잠깐만.
왜?
저, 큰일 날 뻔했어. 잠깐만.
왜? 갑자기?
어. 자, 출발합니다.
아, 아이고 어색하구만. 이거를 내려야 되는데 똑같이 내리면 되나? 땡나, 지금 어떻게 해야 되지? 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? 자, 이제 트레일러 내릴 때는 그 시동을 걸지 않고 탑승하지 않은 상태에서 기아를 일 단을 넣어놓은 걸 N단으로 바꾼 다음에 그 다음에 실어서 내릴 거예요. 아니지, 실어서 내리는 게 아니라 내릴 겁니다. 일단 N단으로 빼줘야 됩니다. 일단 기본적으로 N단으로 뺀 다음에 이거를 빼실 때 하나 둘 셋 해서 하나 둘 셋, 하나, 타이어가 끊겨 있어서 이렇게 하나 둘 셋 브레이크 잡으면서 천천히 내릴 때 조심해야 됩니다. 내릴 때. 일자로 내려주면 끝! 따봉. 그리고 이것도 정리하고 이것도 이것도 끝. 그리고 이제 고리를 안 걸어놓으면 이렇게 계속 흔들려요. 그래서 고리로 다시 이렇게 괜찮은 구동을 해줘야 됩니다. 그러면 트레일러로 실어서 분당 두카티까지 오는 게 끝났습니다.
자동차 운전하고 있는데 헬멧 쓰고 있어. <laughs> 앞으로 가봐 좀만 더. <laughs> 무슨 그림이야? 존나 이상하게 쳐다봐. <laughs> 뭐 어떤 생각하고 있을까 진짜. <laughs> 그냥 가요 그냥. 어떤 그림이지?
와, 맛이 난다 진짜.
자, 브이포알이 드디어 튜닝을 마치고 도착했습니다. 이제 파츠들이 뭐가 바뀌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이번에 작업한 내용 중에 눈에 가장 잘 보이는 요 풀식스, 풀식스 카본 배틀가드, 네, 요게 바뀌었고요. 그리고 또 이렇게 가서 보면 이쪽 키, 키 쪽 커버를 카본으로 바꿨고요. 그리고 이쪽 라인, 요렇게 이 라인이 또 카본으로 바뀌었습니다. 이렇게 이쪽 라인까지 이제 핸들이 꺾여서 잘 안 보이는데 <clears throat> 이렇게 보시면 이 라인 그리고 여기 안쪽 여기까지 다 카본으로 바꿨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이쪽, 이쪽도 안쪽에 카본으로 교환을 했고요. 그리고 또 가장 큰 게 이 underbelly fan, 이것도 자세히 가서 보시면 이게 카본입니다. 이렇게 카본이고, 그리고 여기 reservoir mount 이것도 카본으로 바뀌었고요. 그리고 위에 엔진, 엔진 헤드 쪽 여기도 카본으로 바뀌었고, 그리고 또 중요한 뒤쪽 테일 등도 이 부분도 카본으로 바뀌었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또 이쪽으로 넘어가 보면 이 밑에 파츠가 지금 왔어요. 여기 밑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여기 카본인데 잘 보이시나요? 이거는 주문한 지 꽤 됐는데 이태리에서 엄청 늦게 왔어요. 그래서 이것도 조만간 피피에프를 입히면 이렇게 유광처럼 바뀝니다. 피피에프를 입혀줄 계획이고요. 그리고 이쪽에 또 소기어 커버, 이것도 카본으로 바뀌었고요. 그리고 이 위에 이것도 카본으로 바뀌었습니다. 엔진. 그리고 이쪽도 벨리 팬 카본이고 통으로 한 세트고, 이것도 작업을 원래 돼 있었는데 이것도 지금 무광으로 돼 있어요. 근데 이번에 피피에프 같이 맡기면서 다 유광으로 바꿔줄 생각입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일단은 전체적으로 다, 아, 여기 한번 볼까요? 이렇게 음, 빛이 들어와서 이게 좀 잘 보이네요. 이렇게 이렇게 이쪽도 안쪽도 이렇게 다 카본으로 눈에 보이는 데를 다 바꿔줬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브이포알의 전체적인 카본 튜닝이 다 끝났습니다. 이제 더 이상 이 바이크는 튜닝 할 게 없어요. 이제 다 했기 때문에. 하, 자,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고맙습니다. 끝!